야, 근데 이런데 오리가 있긴 해요?
천둥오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먹는 게 아닌데.
오리가 있다는 걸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지? 저기 사람들 있네요.
저기 저분들한테 가서 물어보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희가요.
아니 아닌가?
예, 예, 맞아요.
김한이 맞지? 오면 안 하고 저기까지 와보는가?
아, 예, 아유, 안녕하세요.
와, 반갑네.
예. 저희가요, 오리를 보러 왔거든요.
우리가 초등학교 시절에 또 혹은 중학교 시절에 탐진강 냇가에서 고기를 오리 모양의 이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고기를 모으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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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죠?
예.
양쪽에 끌고 있다 보라니.
우리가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가갖고 한번 우리가 체험을 한번 가보자고!
예. 직접 가갖고 한번 해보자고!
해보자고 한번!
해보자고!
예.
물릴라나요?
그러니까요. 어쨌든 저쪽으로 가보죠. 미끄럽다, 이거. 오!
제가 자 봐봐 있어요. 이게 오리입니다.
이게 오리인 거죠, 이게.
예, 오리 공법이에요.
오리라서 오리를 잡으러 온 줄 알았는데.
하여튼 이거
예.
오리를 잡는 게 아니라 오리 모양을 본따 가지고 오구를 만들어 가지고 자, 깔끔하게 오리를 좀 이렇게 깔아주고, 예, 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살짝 감아주세요.
아
줄 좀.
아, 이게 또 두 명이서 호흡을 맞춰서 이렇게.
그렇죠. 우리 정렬이 형님이 저기서 이제 살짝 몰면은 이제 이게 물결을 쭉 이루면서 한꺼번에 몰리게
예.
하나의 도구야, 도구.
해가지고 그러면 고기를 끌어서 이렇게 잡는 거지.
아, 일단
예.
오리 모양으로 이렇게 온 거를 그냥 한 군데 끌어가지고 고기를 이렇게 확 잡아버리기만 하면은 바로 물속으로 가는 거죠, 그죠?
그렇지. 이제 모아갖고 이야기 깔끔하게 잡혀버리죠.
깔끔하게 그냥.
예.
근데 진짜 오리 같아 보여요.
오리 갖다 버리죠.
진짜.
예, 영락없는 오리죠, 지금.
저쪽에서 정렬이 형님이 감아버리니까 이쪽으로 이제 오는 거야.
그렇지? 예. 이쪽으로 와불제 고기들이.
와버리는 거야, 그냥.
예, 약간 내는 거지.
그때 이제 그물로 확.
야, 물결 따라오고! 좋아, 좋아, 좋아. 물살, 물살, 물살. 어이! 이야, 들어온다, 들어와!
와! 자!
아따따따! 대박이다! 자!
자!
야!
와! 야! 와! 와, 진짜 많이 잡힌다!
야!
오, 이건 뭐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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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게 참 귀하거든요, 지금 우리들도.
예.
예, 예, 일급수만 사는 모래모지.
이야, 이거 모래무지
야,
우와!
맞죠?
모래모지요, 요.
이야, 삼피리?
산피리.
삼필이?
산에서 사는 피리, 산피리.
저 옆집 살던 형 이름이 윤삼필이었는데.
<laughs> 예.
이제 이렇게 좀 작은 것도 있는데 이런 걸로 뭐 어떤 음식을 해 먹을 수가 있어요?
예. 요즘에는 물천어 이렇게 해 먹죠, 지금은.
물천어?
물천어. 요런 배를 따갖고,
예.
무지하게 오래된 묵은지를, 무지하게 오래된 묵은지를. <laughs> 시원해, 시원해.
아버님, 이거는 물천어가 아니고 사람천어.
사랑처럼.
<laughs>
어쨌든 그럼 지금 물천어 먹으러 가면 되는 거예요?
이제 자네가 자빠졌는 게 그만큼은 해야지 이제.
예. 알겠습니다.
<laughs> 다시 우리 해관으로 가갖고 쌈바가니 한번 해본 거 보세요.
가시죠. 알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야, 나 이거 위에도 옷까지 다 젖으면 어떡하냐, 이거. 아니, 그냥. 아니, 내가 잡아달라고 손 내밀었는데, 손 끝까지 안 내밀어갖고 이러고 넘어졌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니, 저쪽 가서 벗어야지. 신발 저기 있는데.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지금 너무 시려서 일단.
신발!
예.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정말 왜 이러니 어떡해 어떡해 그만 내게 내게 왜 이래.
예.
아, 아니요. 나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진해 때문에.
자, 우리 집 가시자.
그 물천어를 먹을 수 있는 거야, 이제.
예. 예.
아, 안녕하세요.
고기 잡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마을 어르신들요.
근데 여기 어머니들 공통점이 있네요.
그죠?
스카프를 이게 똑같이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보라색으로 파마도 같은 데서 하시고.
오렌지요.
<laughs> 자, 다 같이 인사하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형제 여러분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
헤이! 헤이! 야!
저희 어머님 되시거든요. 물천어를 좀 찌개 같은 것을 많이 하셨어요.
잘하지? 떡고름 나지?
예.
물천어 그러면 바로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예.
고기가 다 죽었네.
이렇게.
비닐은 안 벗게, 비닐은?
예, 괜찮아요. 바닷고기는 비리를 벗겨야 쓰고 이
어. 어.
민물고기는 안 벗기는 거예요.
물천의 민물고기는 비리가 요거 안 맞나?
그래요?
예.
맛있어요.
영양가가 그거 다 들어있죠.
사물이 맛있어. 여기 큰 종각 나고 김치 가지러 가자고.
김치요?
예.
그래요, 어머니 그럼 가시죠.
예.
예, 어머니.
예, 짠지가 필요해.
<laughs>
가시죠.
짠지가.
예, 예.